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자, 그 다음에 시몬 베드로가 에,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한데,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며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되. 누구한테 얘기했을까요? 누구한테? 이, 이 시몬 베드로가 묻는 것은 예수님한테 물은 게 아니에요. 자, 예수님이 뭐라고, 뭐라고 얘기하셨냐면은, 어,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이랬어요. 제자들이 둘이 이제 궁금하죠? 서로 난 누구에 대하여 말씀하신 누구? 너희 중 누, 야, 누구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예, 궁금해하더라. 그런데 이십삼 절에 예수의 제자 중 하나가 곧 그 사랑하시는 자, 그 사랑하시는 자가 누구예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의지, 의탁하여 그 품에 누워 있는지라, 누워 있더라 이 말이에요. 이때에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머릿짓으로 그에게 이렇게, 어이, 이렇게 이 얘기죠. 말해봐라. 네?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해봐. 누구냐? 이런 얘기죠. 베드로 옆에 있는 그 사람 보고. 그래서 그러니까 예수께서 대답합니다. 어, 이십오 절, 이십오, 예, 이십오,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이랬어요. 주여 누구니까 다시 묻습니다. 어, 베드로가 어, 토스했어요. 누구한테? 예수 품에 의지하여 누워있는 자에게 야, 누구냐? 이렇게 물었어요. 그러니까 그가 다시 말을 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의지하여 가슴에 그대로 누워 있는 상태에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까 다시 물었어요. 주여 누구니까. 사건의 시츄에이션을 잘 파악하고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이십육 절에 대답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한 조각을 찍어다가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이랬어요. 내가 한 조각을 빵을 찍어다가 주는 자가 뭐예요? 그리라. 그는 뭐예요? 이십일 절에 나를 파는 자니라 이 얘기죠. 파는 자가 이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찍어다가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니 이랬어요. 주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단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랬습니다. 여러분, 이 사건에서 이 사건에서 없어도 되는 구절이 있다라면 뭘까요? 그것은 예수 품에 의지하고 있는 자에서 있는 자에서 구절, 그것이 어디예요?
이십삼 절이죠. 자, 그 메시지를 염두에 두고 다음 구절을 봅니다. 조각을 받아내고 사단이 그 속에 들어가니라 그랬어요. 자, 이건 뭐예요? 스탠바이죠. 스탠바이. 지키고 있는 상황이고 아이엔지 돼 있는 상, 되고 있는 상태이죠. 찍어서 주니까 들어가더라. 이건 이미, 이미 메모리가 돼 있거나 이미 예견돼 있거나 미리 준비돼 있지 않으면 이게 되는 일이에요? 안 되는 일이에요? 안 되는 일이에요. 그죠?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언제 마귀 새끼를 불러가지고 언제 뭐를 합니까? 여러분, 마귀니까 귀신이니까 귀같이, 귀신같이 아니까 지가 와서 했다? <laughs> 넌센스입니다. 자, 아, 그러면서 그러니까 그래서 예수께서 네 하는 일을 속히 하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누가 명령했어요? 예수님이. 누구에게? 유다에게. 유다는 하는 일이 뭐예요? 예수를 파는 일이에요. 그 누가 하라고 그랬어요? 예수를 나를 팔라고 명령한 자는 누구예요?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여러분 알아야 돼요. 그리스도라. 네 역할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이 얘기 블랭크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예수님은 알죠. 그래서 민망히 여기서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님은 알고 있는 상태에서 네 하던 일을, 네 목적된 일을, 네 기획된 네가 네 이 포지셔닝을 빨리 완수하라 이런 얘기죠. 이십팔 절입니다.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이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깨를 받았으므로 명절에 우리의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 가난한 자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는지라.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나가니 바뀌라 바뀌리라 이렇게 받고 곧 나가니 밤이리라. 그래서 밤, 나이트, 밤이다. 밤은 뭐예요? 해가 진 거죠. 여기까지가 그리스도의 사역이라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여기까지 그리스도의 사역. 그게 끝. 엔딩. 엔딩. 예수님의 사역이 남아있으면은 그것은 낮입니다. 또는 예수님의 사역 안에서도 어, 흑역사라는 게, 우리 흔히 얘기, 흑역사라는 게 있죠. 인생에서. 그렇듯이 이 흑역사라고 표시되는 부분은 밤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예수님이 역사가 전체적으로 종료된 거죠, 사실은. 그럼 뒤부터 나오는 예수님의 역사는 어떤 역사인가? 그것은 그 안에 내포되어 있는 역사의 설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에, 삼십 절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에, 밤이르라 이렇게 했어요. 밤이 됐다 이 말이죠. 어둠이 예수님의, 에, 예수님의 해는 더 이상 비치질 못한다. 삼십일 절입니다. 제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지금 인자가 영광을 얻었고 이랬어요. 인자가 영광을 얻었건 뭐야? 그 이 컨티라고 얘기하죠. 뭐 이렇게 행사할 때 짜는 거 프로그램 컨티가 예수님의 역할이 여기까지. 그럼 여기까지 뭐야? 완성이라는 거죠. 완성, 완성, 완성. 그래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합니다. 인자가 영광을 얻었고 이렇게. 인자는 하나님이 보내시는 자 예수를 얘기합니다. 영광을 얻었고 하나님도 인자를 인하여 영광을 얻으셨도다. 이렇게 얘기해요. 야, 이거는 정말로 놀라운 사건이에요. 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지만은 우리 미물세계, 우리 미물세계에서 보면은 미완성 투성이처럼 보입니다. 미완성 투성이. 왜? 우리가 미완성 투성이기 때문에 전지전능해 보이질 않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에서 찾을 수가 있는 증거를 예수님께서 비둘기 같은 성령이 내리시고 하나님의 아들의 성령이 예수님께 임했죠. 그 임하고 난 다음에 또 다시 예수님, 하나님 뭘 해요? 시험을 하지 않습니까? 잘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그죠? 잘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여러 번에 걸쳐서 보면은, 여러 번에 걸쳐서 인간의 그 미약함, 인간의 미완전성에 대해서 하나님은 대단히 그 불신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왜? 하나님이 불신한다는 것은 하나님 스스로가 믿을 수 없는 존재라고 확정해 있다, 이런 얘기죠. 왜? 온전한 존재의 입장에서 보면 이것들은 완전히 허당이죠, 허당. 우리가 마치 하루살이를 보는 것처럼 허당이에요. 근데 그 길을 어떻게 믿어? 우리가 볼 때는 불신해서 하는 일이지만 하나님은 당연히 거쳐야 될 프로세싱 과정이에요. 그 사실을 여러분 지혜롭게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만일 하나님이 저로 인하여 영광을 얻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인하여 저에게 영광을 주시리라, 곧 주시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소자들아, 이렇게 내가, 여기 소자들이라는 것은 완성값에서 한참 미달하고 있는 존재들아. 왜 완성값에서 미달하는 존재입니까? 진리의 성령이 와야 이 텍스트 빵을 제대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은 어떤 상태입니까? 영적 분량이 아주 미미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영적 분량이.
아주 작다, 적다, 어리다 이 얘기죠. 소자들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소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으니 있겠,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터이나 그러나 일찍 그러나 일찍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도 너희는 나의 가는 곳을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리라 그랬어요. 유대인들에게 얘기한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되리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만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이랬어요. 새 계명을. 새 계명. 이 왜 새 계명일까요? 전에 계명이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염두에 둬야 되고요. 그 계명은 모세가 받은 계명인 줄 우리는 믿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받은 계명으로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를 확장하거나 펼 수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새 계명을 우리에게 주노니 이렇게 말씀하시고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에 조금 위에 똑같은 말이 있죠. 내가 너희의 발을 씻긴 것처럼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라. 이 얘기 사랑이란 얘기로 대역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새 계명에 내가 주노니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사랑이라 이렇게 얘기해. 두 자의 메시지죠. 이 사랑이라는 것이 뭐냐 이 문제에 관해서 저는 이렇게 답을 했어요. 제로의 시간값이다. 이게 시간값이 제로이다. 그것이 사랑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것은 시간을 가지지 않습니다. 원래가. 너희는 서로 사랑이라는 것은 너희끼리는, 그러니까 제자들끼리는 온라인이에요. 온라인. 온라인이니까 뭐예요? 나눠져 있는 열둘이 있지만 하나처럼 움직입니다. 나눠져 있는 열둘이 있지만 하나처럼 움직여요. 다시 말해서 아, 이거 뭐 나오니까 다음 시간에 이게 시간 관계상 하여튼 이 나눠져 있지만 하나다. 그렇게 움직여야 된다. 그것이 사랑입니다. 사랑. 그럼 우리가 얘기하는 남녀간에 얘기하는 뭐 charity 사랑 아니면 또 형제 아래 위로 얘기하는 뭐 형제간에 생각, 사랑하는 뭐 이 모든 사랑을 뭐 학자들에 따라 여러 가지 나눕니다만 그 다 폐일은하고 폐일은하고 사랑이라는 것은 여기서 가져온 따온 것들의 나부랭이들이에요. 사랑은 시간이 없는 상태를 사랑이랍니다. 어떤 상, 어떤 존재에서 A와 B 사이에 시간이 존재하지 않아요. 두 번째, 공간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뭐와? A와 B 사이에. 그럼 우리로 치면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하나님과 나 사이에 뭐가 존재하지 않아요? 시간값이 없어요. 두 번째는 공간값이 없어요. 그게 사랑입니다.
그것에 카피해서 내려와서 쓰고 있는 것들이 학문적 사랑의 개념이고 정의라는 사실을 여러분 깨우침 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삼십오 절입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앎이라. 이거는 이거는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내 제자, 이거는 정말 놀라운 걸 그려서 표현한 얘기입니다. 간단한 얘기가 아니고 엄청난 걸 표현했는데 말을 해도 듣지 못하고, 그죠? 보여줘도 보지 못하는 이 안타까움에서 이 말씀을 해석해 보면은, 이 말씀을 해석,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앎이라. 이 얘기는 사랑의 구현입니다. 사랑의 구현. 지금까지 이 사랑이라는 가치는 존재했지도 않았고 존재하지도 않았습니다. 지금도 그리스도를 빼고는. 그래서 이 사랑이, 사랑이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이 계명을 구현하면은 이 하나님 천지 창조 이후에 처음으로 구현되는 사랑의 개념이고 사랑의 물건이다 이 말이죠. 사랑은 살아있는 겁니다. 죽은 건 사랑이 아니에요. 사랑은 아이엔지예요. 사랑은 신, 실존입니다. 사랑은 존재가 아니에요. 실존이에요. 자, 이 말씀을 어, 어, 다음 시간에 한번 다시 훑어보는 걸로 하고, 어, 삼십육 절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가로되 주여 어디로 가시든 가시나이까? 예수께 대답하시되 나의 가는 곳에 너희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그러면 요 말씀이 좀 설명이 많이 필요한 말씀이긴 합니다만 다음 시간에 다시 더 보기로 합니다. 넘어갑니다. 삼십칠 절 베드로 가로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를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그랬어요. 에, 내가 네가 나를 위하여 어, 내 목숨을 버리겠느냐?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어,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목숨이라는 것의 가치는 목숨이라는 것의 가치는 하나님의 존재 가치, 그리스도가 이 땅에서 오신 존재, 이유, 실체, 이것들을 파악하게 됐을 때만이 목숨의 진정한 가치를 깨닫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놓쳐서는 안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목숨의 이 진정한 가치는, 목숨의 이 진정한 가치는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이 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 뭔지를 깨우침 받을 때만이 목숨의 가치는 참가치의 값으로 우리에게 다가가는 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믿는 귀한 축복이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 이 시간 이후로 여러분에게 계속해서 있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